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할리뉴스 김태형입니다. 이틀 전인가 올렸고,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또 이 영상이 올라갈 건데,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있는 재고도 9월달이 되면 인상된 가격으로 판매가 진행됩니다. 예, 아쉽겠지만 8월달이 적기가 아닌가. 현재 없는 재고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인상이 되었고, 있는 재고들도 곧 인상이 될 거라고 하니까 제 유튜브를 참조하셔서 있는 재고들, 혹시나 뭐 있는 재고인데 전시가 안 돼 있는 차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연락 주셔서 제가 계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9월 되기 전까지만 계약해 주시면 인상되기 전 가격으로 현 재고들, 들어오는 차량들 말고 현 재고들 인상 전 가격으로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오늘은 며칠 전 올린 차량 중에 우리 부산점 커스텀 바이크 설명을 간략하게 도와드릴게요. 자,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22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블랙 색상이고, 블랙 색상이란다, 투톤 색상이고, midnight crimson과 블랙 요렇게 투톤입니다. 뭐 화려하거나 빨리 질리는 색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무난하게 이쁘고 독특한 색상으로 재밌게 타실 분들은 이 차를 선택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옵션, 뭐 일단 스페셜에다가 그냥 옵션 한 거기 때문에 옵션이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앞쪽부터 가볼게요. 앞쪽에 일단 휠이 변경된 건 아니고 휠 앞에 요 포크 잡아주는, 포크와 휠을 잡아주는 axle cap, 요 axle 커버가 기본적으로 검은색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turn signal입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인데 우선 한번 켜고 올게요. 켰을 때 느낌이 이런 느낌입니다. 좀 더 가까이 가면 이렇게 링 모양으로, 이게 잘 보일라나? 이렇게 링 모양으로 turn signal이 울리고, 얘도 LED입니다. 그래서 어두운 곳 지나가실 때 비상 깜빡이 키면 아마 앞에 차량이 사이드미러 보고 존재감을 알 수 있겠죠. 예, 나 여기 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반짝이는 것도 굉장히 이쁘게, 실제로 보면 이쁘게 반짝입니다. 요 링만 겉에만 이제 반짝반짝. 눈이 앞에서 일단 끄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옆쪽으로 우리 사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페어링, 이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앞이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무릎 페어링이라고 하죠. 이 페어링이 들어있습니다. 울트라처럼 twin cool은 아니지만 그냥 페어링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장점, 무릎 페어링, 무릎 페어링이라는 명칭이 있기 때문에 무릎이 안 시리다. 예, 겨울철에 타셔도 무릎이 시릴 일은 없어요. 그래서 원래라면 로우 페어링인데 무릎 페어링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. 요거 한 200만원 옵션인데 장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얘는 40% 할인 들어가요. 그리고 톤도 Midnight Crimson으로 진짜 정품 도색이 들어간 페어링입니다. 그래서 톤이 조금 다르다거나 tone-up이 다르진 않아요. 딱 맞습니다. 그리고 19년식 CVO 느낌이 많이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페어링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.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넘어졌을 때 받쳐주는 역할은 확실히 하지만 옆쪽은 사장님들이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. 원래 그래요. 뒤쪽은 뭐 따로 꾸며진 건 없고 일반 스트리트 글라이드랑 똑같다고 봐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완전 똑같다. 대신에 뭐 사장님들이 머플러를 하신다거나 그런 부분으로 이제 뒤를 꾸며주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요 밑에 미등까지도 작업이 가능은 합니다. 근데 구변을 아마 받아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네. 그리고 옆쪽에도 뭐 크게 꾸며지진 않았고, 여기 보시면 시소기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데, 시소기어 같은 경우에도 이 발판이랑 모양을 맞춰놨고요. 그리고 그 밑에는 익스텐션, 이거는 키가 크신 분이던 작으신 분이던 관계없이 익스텐션은 연장 키트은 있는 게 좋아요. 굉장히 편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발판 있는 곳 그대로 위로 올라오면 핸들 그립도 똑같이 함선으로 깔맞춤을 해놨고요. 그리고 이 열선 기본적으로 들어옵니다. 얘는 사용하기는 쉬워요. 시동 켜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. 돌려주면 이제 1, 2, 3, 4, 5, 6단까지 있으니까 6단으로 팍 돌려놨다가 금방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겨울철에 따뜻하게 라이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그래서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라서 저는 이 ACC 바이크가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이 핸들 하우징 있는 쪽 보시면 깜빡이 연장 키트도 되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엄지손가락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있고 없고의 차이를 확연하게 느낍니다. 네, 요거 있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, 얘도 3선은 아닌데 3선 느낌으로 똑같이 줬네요. 여기 브레이크액이 들어있는 마스터 실린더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
그리고 추가를 하시는 거면 개인적으로 여기 fuel cap, 뭐 검은색이라서 이상하진 않지만 매립형 fuel cap이 있습니다. 그 fuel cap으로 바꿔주시면 더 깔끔하고 탱크가 이뻐 보일 것 같아요. 그 외에 또 추천하라. 혼자 타시는 거면 솔로 시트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차피 2인 시트로 나왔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1인 시트로 바꾼다고 해서 뭐 구변을 또 받아야 된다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그래서 1인 시트, 애프터마켓도 있고 그리고 저희 쪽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가는 4,390만원에 투톤 비용 100만원 추가돼서 4,490만원입니다. 그리고 개별 서비스 지원 들어가고, 그리고 이 차에 옵션이 얼마 들어갔는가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옵션이 나와 있는데 일단 들어가 있는 것들은 이렇게 무수히 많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더 가까이 보시면 옵션 액세서리 장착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. 한 700만원 돈 정도 들어갔고, 크레딧 지원하면 600만원이겠죠. 그리고 30% 할인, 얘는 신차인데도 20%가 아니라 30% 할인 들어갑니다. 그리고 페어링 같은 경우에는 40% 할인이 들어가요. 이렇게 페어링 작업을 하고 싶어 하셨던 분들은 사실 개이득이죠. 색상만 맞으면 구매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할인이 다 들어가서 차량가는 4,850만원, 700만원 액세서리 장착 금액이 들어갔는데 400만원, 한 450만원 정도로 이렇게 차량을 꾸며서 가져갈 수 있다. 그리고 추가 장착되는 품목들도 30% 할인 다 들어갑니다. 뭐 새들백 레일을 하신다던가, 이렇게 금액이 하이웨이 백을 하신다던가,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애들은 30% 품목 할인을 받고 공인비도 제외받고 진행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차량 커스텀 바이크이기 때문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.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희귀한 투톤 색상 원하시면 제가 계약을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가격 인상 때문에 빨리 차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뭐 강매는 아니고 어떻게든 손님 조금이라도 이득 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캐시백, 하나오토론, 엔캐피탈 상담까지 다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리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